안녕하세요. 2022년 7월 10일 일요일 아침 9시 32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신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금방 글을 올려드렸는데요. 우리가 금요일날 대응했던 종목 삼영엠텍을 대응했는데요. 삼영엠텍은 복합 호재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전력량과 관련된 관련주입니다. 일단은 지진 관련주도 되는데요. 이 원전 관련해 가지고 유럽이 원자력 발전에 이 taxonomy 관련해 가지고 포함하겠다. 또 K원전, 한국원전도 또 이러한 그 분류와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주말에도 계속해서 원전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삼영엠텍 월요일날 큰 상승이 한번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 금요일날 이와 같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는데요. 상승 음봉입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전고점을 지금 윗꼬리에 뚫었는데 뚫고 올라가지 못했는데요. 한번 재차 시도를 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인플레를 넘어선 경기 침체 우려가 코스피를 지난주에 2300 장중에 깨지게 만들었는데요. 다시 금요일날 회복했습니다. 2300이 우리 심리적 저지선인데 2300선이 깨진다 그러면 2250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서 2300선이 깨지면은 완전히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항상 장중에도 2300선을 지키는지 아니면은 견고하게 또 2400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2300이 붕괴되면서 한 주간 동안의 변동성이 엄청 심화됐는데요. 미국 소비자 물가가 또 우리나라 금리 13일날 0.5% 빅스텝으로 올릴 가능성이 금통위에서 발표될 걸로 이렇게 봅니다. 단기 이러한 그 악재들이 이제 소멸하게 되면 13일 지나고 나면요, 단기 반등의 신호가 나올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 신호, recession, 침체, 아래 공포가 계속해서 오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넘어서는 이러한 경기 침체에 우리 압박감이 커지고 투심이 점점 위축이 되면서 심리가 더욱더 이렇게 가속도를 붙어서 하방 압력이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기적인 반등의 기대는 마음속에 있지만 실질적으로 차트에는 나타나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이러한 그 변동성이 심한 또 한 주가 될 걸로 보입니다. 경기 침체 아래 공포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의 휴전 기대감, 지난주에 휴전 기대감 때문에 우리가 해인과 같은 종목들 아침에 갭상승하면서 또 지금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푸틴은 계속해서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을 장기화로 끌고 가려고 그러는데요. 이런 것들이 세계 경기 침체를 이렇게 가속화시키고 있고요. 원자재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지만은 그래도 인플레이션의 압력은 아직까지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지수들이 발표가 될 겁니다. 6월이 끝났으니까요. 7월 들어서 이제 그 실적 시즌입니다. 아마 실적이 좋은 업종별로 또 실적이 좋게 나오는 종목별로 상승을 할 걸로 보이는데요. 우리나라 6월에 이와 같은 그 물가지수가 6%, 다음 달에 7월에는 7%, 5월 달에는 5%였습니다. 달마다 한 단계씩 똑같이 오르는데요. 5월 달에 5%, 6월 달에 6%, 7월 달에 그러면 7%가 될 것이냐, 물가지수가. 아마 물가 상승률이 그와 같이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고점 대비 이제 낮아지고 있고 또 그 경기 침체로 옮기는 분위기입니다. 인플레이션에서는 지금 경기 침체 쪽으로 이 시장의 관심이 경기 침체, recession 뭐 이런 그 분위기고, 또 경기 침체가 이미 미국에서는 2분기 마이너스 성장 때문에 진행이 됐다, 이런 얘기까지 있기 때문에 아마 연방준비 연준에서는 강한 긴축 기조로 경기 침체는 불가피하다 그렇지만은 이 아마 금리 올리는데 지금 굉장히 고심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시장을 좀 짚어드렸는데요. 이러한 그 13일에 내일, 그러니까 수요일이 됩니다. 13일이 한국은행의 금통위 우리 그 금리 인상에 대해서 관심 있게 이번 주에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미국이 6월 물가지수 오를지, 또 한국은행 금통위가 예정대로 빅스텝을 단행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이번 주에 관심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는 아무래도 경기 침체로 이렇게 관심이 옮겨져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좀 나오는 그런 업종들, 또 치고 들어오는 주도주, 세력주, 급등주 중심으로 돌파할 때, 전고를 돌파할 때 우리가 그 일봉상에서 이러한 그 종목들 관심 있게 보는데요. 제가 지금 월요일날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 4 플러스 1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간 삼영엠텍 굉장히 흐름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엄청 좋으니까요.
이 삼영엠텍 관심 있게 보시고, 우리 제자분들은 다 이미 선침매를 했기 때문에 아침에 갭상승으로 올라가게 되면 바로 매도하시고요. 다른 종목으로 대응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림 B&G 관심 종목입니다. 세림 B&G 같은 경우에는요, 폐플라스틱 관련주인데 상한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신화인터텍 같은 경우에도요, 메타버스 단말기, 스마트 필름 양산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흐름 좋습니다. 또 조광 ILI 무상증자 이슈가 굉장히 많고요. 또 수소 충전소 이슈가 있는 조광 ILI, 우리가 원전도 또 여기에 또 더해야 될 것 같은데요. 또 그리고 캠시스를 보고 있습니다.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자율주행차 카메라 모듈과 관련된 종목인데 아주 이 저점에서 뚫고 올라오면서 전고점 2770선을 지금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는데요. 캠시스 흐름 아주 좋습니다. 제가 4+1로 여러분들 월요일날 내일 관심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금요일날하고 목요일날 우리 시장이 좋다 보니까 월요일날 대응할 만한 종목들이 조금 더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 이 돈이 들어오지 않고 수급이 아주 불안한 가운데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조금 더 좋은 종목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가져가는 삼영엠텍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건데요. 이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영엠텍, 러시아가 유럽행 송유관을 잠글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에너지난이 가중될 가능성이 더욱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으로 가는 천연가스관을 틀어막는데 이런 것들이 그 송유관 가동까지 중단한다. 그러면 이 서방의 제재가 러시아에게 오히려 이 도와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유럽 에너지 위기가 가중돼서 우리 에너지와 관련된 휘발유, 경유, 뭐 천연가스 이런 가격들 오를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뭐 모든 이런 원자재, 인플레이션, 그래서 경기 침체는 또 가속화되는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에 이어가지고 유럽행 원유 수출까지 이런 막을 태세다. 그래서 지금 푸틴이 주말에 이 모기가 있네요. 모기가 갑자기 죄송합니다. 러시아 푸틴이 갑자기 뭐 엄청난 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서방에서 러시아를 제재하게 된다면 이 에너지 대란을 맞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그냥 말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에너지, 송유관 이런 것들이 앞으로 또 서방의 대체가 어떻게 될지, 푸틴이 대러 추가 제재를 한다 그러면 국제 에너지 시장에 재앙을 초래한다, 이런 말을 지금 어제 토요일에 계속해서 뉴스 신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다음 주에는 코로나 재확산 doubling 2만 명 지금 오늘도 넘었습니다. 13일에 그러니까 수요일 날 거리두기 대응 방안에 대해서 발표할 건데요. 또 코로나 확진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다시 또 재차 반등할 가능성도 있고요. 7일날 전력 사용률 공급 예비율이 7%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수준인데요. 전력 사용량이 벌써 역대급입니다. 원래는 7월 말 8월 초가 돼야지 이러한 현상이 나는데 한 달 전후로 이렇게 벌써 역대 최대의 전력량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음 달에 공급 차질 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삼영엠텍 같은 종목이 바로 전력량 사용 원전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고치를 계속 경신한다 그러면 과거에 한번 있었던 순환단전, 그러니까 시간을 보고 산업을 보고 전기를 끊는 순환단전을 실시할 가능성도 있다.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원전 전력 수급과 관련된 이러한 삼영엠텍이 대체 관련 이러한 그 관련주다. 그래서 삼영엠텍 우리는 들고 가고 있는데요. 월요일 날 아마 갭상승해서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그린에너지에 원전을 포함시킬 이러한 상황이 확실하다. 죽어가도 원전업계에 숨통이 트인다는 이러한 그 신문지상의 미디어 발표도 있고요. 이러한 그 관련주들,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이어갈 겁니다. 그래서 수급 비상에 걸린 전력 수요 이런 것들도 또 부추길 거고요. 문재인 정부 때 천덕꾸러기 있던 이 원전, 이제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면서요, 이와 같은 원전이 지금 산업에 완전히 꽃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원전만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한참 피크로 갈 때 우리는 매도하고요. 또 다른 종목과 또 다른 이러한 섹터에서 좋은 종목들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4+1로 세림 B&G, 신화인터텍, 조광ILI, 또 캠시스, 그리고 삼영엠텍까지 우리가 가져갈 만한 이러한 종목들 월요일날 아주 좋은 성적을 낼 거고요. 지금 뉴스테마 호재로 가져갈 수 있는 거 코로나 이슈입니다. 코로나19 6차 재확산 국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13일날 이 거리두기 관련해서 발표가 있을 거고요. 6차 재확산 국면으로 전환됐다고 공식화를 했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요, 이렇게 금요일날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료제 관련주, 또 음압병상 관련주, 인공호흡기 관련주, 백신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재반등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폐플라스틱과 관련해 가지고요, 세림 B&G 우리 월요일날 관심주입니다. 이 미국 연방정부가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위한 절차를 착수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에코플라스틱, 한창 뭐 이런 그 세림 B&G 폐플라스틱 관련주들이 또 올라가고 있고, 현대차 그룹의 폐배터리 사업에 또 이 TFT를 신설했는데요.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흥행이 있습니다. 이 에이스토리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컨텐츠 관련주 연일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넷플릭스와 관련돼 가지고도요, 전체적으로 이통 3사가 대응한다, 이런 것들이 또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엔터주들 그리고 철도 관련주 우크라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 올라갔었는데 그 이슈가 조금 힘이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와 같은 하락 장세에서 신규 상장주가 또 뛰어오를 가능성이 있고, 스펙주, 우선주 순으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베 전 총리가 피격 사망되면서요, 우리 금요일날 애국주 모나미가 갑자기 올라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갑자기 치고 올라왔습니다. 속보가 나오면서요, 이 애국주가 갑작스럽게 이와 같이 12시 바로 전에 급상승을 했는데요. 아베 전 총리의 이와 같은 피격 소식으로 올라왔는데요. 이제 조금 그 이슈가 좀 사라질 거다, 이렇게 봅니다. HLB가 강세입니다. 최근에 리보세라닙 상용화까지 직접 개발 방침을 밝히면서 개발 성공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HLB 같은 이런 종목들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MPC가 폐배터리 관련해서 상승 음봉으로 마감했는데요. 엄청난 상승입니다. 폐배터리와 관련해 가지고 더 큰 상승도 예상되기 때문에 폐배터리 관련주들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더운 폭염의 이런 날씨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휴식 잘 하시고요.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저하고 카톡으로 또 소통하면서 한 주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좀 이따가 불끈봉 C32 종목 탐구 바로 이어서 추천 종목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